도 책임지게 돼 있어서 이번 전당대회.
제가 이 안상수가 당을 변화시키고 국민의 뜻을 받들고
말씀드리겠습니다. 박종철 국무지사 사건 진상.
정무적 판단이 뛰어난 분들을 조직에 기용하여 국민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이제 꿈을 가지고 어떻게 한나라당을 개혁할 것인가, 어떻게 한나라당을 쇄신할 것인가. 우리가 챙기지 못했던 우리 서민들의 한숨까지 모두 제 귀로 듣겠습니다, 여러분. 저 안상수 화합의 전도사가 되겠습니다. 대통합의 용광로가 되겠습니다. 정권 재창출의 희망을 한나라당으로 가져오겠습니다, 여러분. 우리 모두 비전과 정책을 가지고 선거를 하고 당헌 당규를 지키는 그런 선거를 해야 합니다. 이것을 위반하면 한 표도 표를 주지 않는 그런 선거를 합시다, 여러분. 저 안상수가 바라는 정치는 희망과 꿈을 주는 정치입니다. 당원이 원하고 당이 원하고 국민이 원하는 바로 그 길을 가겠습니다, 여러분.
안상수 대표님이 꼭 당대표님이 되셔서 한나라당 새로운 모습과 화합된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기대하겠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
대표님 사랑합니다.
안상수 사랑합니다. 화이팅!